자고 일어난 아내의 모습에도 항상 모닝 뽀뽀를 해주겠습니다.
집에서 팬티만 입고 돌아다녀도 사랑스럽게 바라보겠습니다.
술 먹고 집에 들어오면 주사 부리지 않고 얌전히 씻고 소파에서 자겠습니다.
남편이 술 먹고 자정이 넘어 귀가해도 현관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겠습니다.
양말과 속옷을 섞거나 뒤집어 놓지 않고 잘 벗어두고 정리하겠습니다.
양말과 속옷이 뒤집어져 있어, 있더라도 세탁기가 뒤집어 놓았다는 남편의 변명을 믿어주겠습니다.
여윳돈이 생겨도 숨기지 않으며 절대 보증이나 담보를 서지 않겠습니다.
바가지와 카드는 적당히 긁겠습니다.
내가 잘못했을 때는 용돈을 털어 가방을 사주겠습니다.
가방을 얻기 위해 사소한 것으로 트집 잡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인생이 힘들 때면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고 함께 이겨내겠습니다. 행복한 가정과 미래를 이룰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아내 김주연과
이렇게 멋진 남편 박한민을
키워주신 아버님 어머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
신랑 박한민,
신부 김주연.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저희 아들 한민이가 성장하여 결혼을 하는 날이며 딸 같은 며느리를 얻는 행복한 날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한민아, 내가 어느덧 자라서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리고 새 가정을 꾸민다고 생각하니 머릿속에 많은 생각이 떠오르고 만감이 교차하는구나. 항상 지금처럼 서로를 위하고 아끼며 행복하게 살길 바라고 두 사람 앞에 다가오는 일들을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리라 믿는다. 항상 아내의 편에 서서 보듬어주고 너의 아이의 엄마가 되어줄 아내를 아껴주고 아내가 힘들 때 위로해주는 책임감이 있는 남편이 되길 바란다. 다음으로 나의 며느리이며 딸인 주연아, 아들이 좋은 반려자를 만난 것도 좋은 일이지만 나로서는 네가 예쁜 딸로 우리 집에 와주어서 더욱 기쁜 마음이 드는구나. 남편이 없을 때 남편을 칭찬하고 남편을 존경하고 괴로워할 때 남편을 잘 위로해주며 남편이 아플 때 남편을 돕는 그런 지혜롭고 현명한 아내가 되어다오. 그렇게 할 수 있지?
항상 너의 부부의 건강과 행복을 염원하고 화목한 가정 안에서 훌륭한 엄마 아빠가 되기를 바란다. 끝으로 신랑 신부는 지금까지 서로 사랑해온 것보다 더 많은 사랑을 하기 위해 결혼하는 것임을 기억해 주기 바란다. 결혼 축하하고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둘이 많이 사랑해라. 초심을 잃지 말고 연애할 때 서로를 사랑했던 그 마음으로 평생을 잘 살기 바란다.
신랑 박한민 군과 신부 김지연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 신부아버지 김문기.